안녕하세요. 내사랑 산아입니다. 아, 맥주 박물관. 자, 여기는 청도 맥주 박물관에 왔습니다. 아, 인파가 많네요. 자, 여기는 해천몰이라는 곳입니다. 예, 우리 한국으로 따지면 롯데 타워. 예, 글쎄 층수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 자, 해천몰을 한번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2021년 건물 진 지가 얼마 안 되네요. 자, 저 멀리 오사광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앞쪽이 베이징 올림픽 요트 경기장. 오. 자, 여기가 노산이 가운데 정문에 노산 보이고요.
아주 예, 대박이죠. 아, 바다. 아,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하는데 한 15분 정도? 10분 정도 사진 찍고 빠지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어디 뭐 바다에 뛰어들어 수영하려고 하는 건 아니겠죠? 예? <laughs> 호텔 방에 여기서 저쪽으로 쭉 다녀왔다가 여기는 뭐 가자가 여기는 자유로 시간 드립니다. 여기로 사진 찍고 뭐 하다가 저기까지는 조금 무리할 것 같고요. 예, 무리할 것 같고요. 예, 여기가 주변도 하니까 내일 오케이, 좋아요. 같이, 예, 중간에 또
자, 대복도 거리를 지나 성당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자, 이게 성당에 왔습니다. 성당.
여기 뭐 해산물 해산물도 그렇고 이렇게 드시면 돼요.
소스는 여기다 만드는 건데.
아, 소스는 기본으로 만들어준 게 여기 있어요. 이거는 깨즙으로 만든 거예요.
그냥 여기다 이렇게 섞어서 먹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 넣으시면 돼요. 예, 삶아가지고 소스에 넣으시면 돼요. 这个转的稍微慢一点啊，
많이 해.
稍微慢一点。
자, 오늘은 8월 9일, 예, 칭다오 여행 이틀째입니다. 지금 호텔에서 잠자고요. 아침에 지금 조식 먹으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관광 이틀째 되는 날인데 비가 옵니다. 아, 이 한국으로 따지면 다이소, 미니소. <laughs> 예.
아, 여기 뭐 해산물도 그렇고 이렇게 드시면 돼요. 소스는 여기다 만드는 건데. 아, 소스는 기본으로 만들어준 거 이거 있어요.
여기서 만들어져 있는 거에
이거는 깨즙으로 만든 거예요.
그냥 여기다 이렇게 섞어서 먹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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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넣으시면 돼요. 예, 삶아가지고 소스에 넣으시면 돼요. 这个转的稍微慢一点啊，啊，
많이 해. 또 먹어.
稍微慢一点。
자, 양꼬치. 자, 양꼬치 무한리필을 저녁에 아주 마음껏 먹고, 여기 지금 불야성, 예, 불야성, 아, 지금 관람차, 예, 왔습니다. 야, 이 인파가 뭐 주말이라 그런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여기는 서커스를 관람하기 위해서, 예, 서커스장에 왔습니다. 아, 뭐 외부 조명부터 뭐, 예, 화려합니다.
자, 여기는 불야성입니다. 불야성. 아, 정말 불야성. 예, 역시 밤은 조명과 함께. 아, 대단합니다. 자, 2박 3일의 칭다오 여행을 오늘 불야성을 마지막 밤으로 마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8월 10일입니다. 예, 칭다오 3일 여행 마지막 날 지금 7시에 체크아웃 하고요. 네, 공항으로 이동해서 대한항공 846편으로 귀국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